오늘 경매 물건 현장은 서울시 양천구 신월 1동입니다. 지금 보시는 SK 스마트빌이라는 빌라고요. 1층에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2층부터 5층까지는 다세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에 공동 현관 보안시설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승강기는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주말에 평일 낮 시간대에 이제 주차 현황 모습이고요. 주차 대수는 좀 여유가 있습니다. 총 15세대에 9대 주차 대수가 나와 있고요. 저희 물건은 5층 중에 5층 물건이고요. 지금 보시는 4층과 5층이 위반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도시형 생활주택 임의 경매 물건이고요. 사건 번호 2023 타경 11만 1077번이고요. 매각기일은 2월 29일 날 잡혀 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 98-24 제501호 신월동 SK 스마트빌 2고요. 예. 용도는 이제 도색 물건이고요. 전용 13.79평, 대지권 8평에 감정가 2억 4천만 원에서 현재 51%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이제 위반 건축물에 걸려 있는 물건이고요. 보시면은 지금 해당 물건은 이제 도로변에서 뒤편 골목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지금 4층과 5층에 같이 위반이 걸려 있고요. 이 베란다 쪽에 지금 샌드위치 판넬 구조로 지금 이제 이렇게 위반이 걸려 있죠. 예. 구조를 보시면요. 지금 층당 3가구인데 저 해당 호실이 501호입니다. 지금 502호, 503호도 이제 투룸 구조로 되어 있는데 저희 해당 면적이 좀 더 크죠. 예, 그렇게 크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게 도면이 잘 보이지가 않아서 보시면은 방 2개에 다용도실 하나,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고요. 화장실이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하나, 거실 쪽에 하나. 근데 이게 주방 뒤편 쪽에 지금 이게 다용도실로 되어 있는데 실제 다용도실로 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이게 만약에 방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아마도 다용도실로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방 2개에 화장실 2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위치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이제 화곡역이 약간 좀 가까운 거리고요. 도보로 한 19분, 20분 걸리는 위치인데 아마 역을 이용하려면 버스를 이용을 해야 되는 위치고요. 인근의 학교로는 이제 월정초등학교, 신월중, 신화중학교 이렇게 있고요. 지금 이 신월중과 신화중에 이제 등교를 하는 세대들은 보통 이쪽 지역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지금 이 신월 1동 지역에서도 충분히 신월중, 신화중을 이제 도보로 등교를 하고 있는 걸로 저희가 파악을 했고요. 가까운 초등학교로는 월정초등학교가 제일 가깝죠. 그리고 인근에 이제 시장으로 이제 월정 재래시장이 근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배후지에 지금 신월 1동 모아타운 지역이 있습니다. 관리계획이 이제 심의가 이제 통과가 된 지역이고요. 예. 그래서 현장 답사를 해보시면 모아타운 관련된 현수막들이 많이 붙여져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평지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지대고요. 이쪽 신월 사거리가 이제 목동역 예정지고요. 이 화곡로 입구 교차로가 이제 대장 홍대선, 홍대까지 가는 지하철 예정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역이 두 개가 생긴다면 도보로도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죠. 예. 그리고 지금 전입세대 열람상 세입자가 있는 걸로 나와 있고요. 예, 대항력이 없는 세입자가 있죠. 예, 지금 보시면은 이제 지금 대부업체에서 근저당을 걸어서 지금 임의 경매로 넘겨진 물건이고요. 예, 지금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인수할 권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현재 위반으로 지금 위반 건축물로 지금 등재가 돼 있기 때문에 해당 물건을 낙찰 후에 월세를 세팅하실 분들은 위반을 굳이 해지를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전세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반을 해제를 하셔야 됩니다. 비용이 그렇게 크게 많이 나오진 않고요. 이제 그렇게 좀 이제 월세로 놓을 건지 전세로 놓을 것인지 아니면 실거주 하실 건지 여러 가지 타입별로 생각하셔가지고 위반을 해제하냐 안 하냐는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은 지금 14년식의 빌라고요. 소유권이 두 번이 이전이 됐죠. 예, 거래가가 지금 1억 5천에서 1억 6천3백 정도 하고요. 지금 감정가가 2억 4천이긴 하지만 실거래가가 지금 21년도, 22년도에 지금 1억 5천, 1억 6천3백만 원 정도 찍혔잖아요. 이게 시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빌라 같은 경우 지금 엘베가 없는 빌라죠. 거의 탑층이고요. 연식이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옥상 방수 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확인은 못했지만 아직까지는 양호할 거라고 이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거래가격이나 시세를 본다면 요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투룸 치고는 면적이 적은 평수는 아니거든요. 이제 실답산 했을 때 많이 3룸일 수도 있지만 방 2개, 화장실 2개로 보셔야 되고, 지금 보통 투룸 구조가 보통 10평 내외로 빠져 있는 빌라들이 많은데 그거보다 좀 큰 평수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다운되진 않고 한 1억 중반에서 약간 넘는 금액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를 잠깐 보시면요. 네이버 보기 전에 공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1억 3,200만 원이잖아요. 지금 이 정도 가격대는 지금 전세로 봤을 때 1억 6,600까지 전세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안심전세나 이제 청년 버팀목, 중기청 대출이 가능한 금액대이고요. LH, SH는 불가합니다. 경락자금 대출을 받는다면 불가한 상황이고요. 그 외에는 일반적인 안심전세나 청년 버팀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시세를 보면요. 지금 전체로 봤을 때 지금 해당 물건지에 4층 물건이 지금 떠 있거든요. 4층 물건이 지금 보시면은 평형이 8.79평이 투룸 구조거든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이제 평수와 구조인데, 그래서 이제 저희 물건이 3룸일 수도 있고 투룸일 수도 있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투룸 구조로 봤을 때 방이 뭐 이렇게 생겼네요. 보니까 일자형 주방에 요렇게 뭐 화장실에도 환기창이 나져 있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4층이다 보니까 막힌 건 없죠. 예. 이런 식의 구조, 투룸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4층 물건은 일단은 임대로 지금 500에 60에 놓은 것 같은데요. 당연히 위반이 걸려 있기 때문에 전세로는 놓을 수가 없고 월세를 놔야 되겠죠. 500에 60 정도로 놓은 거 보니까는 제가 볼 때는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신탁을 받아서 월세로 놓을 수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자세한 건 등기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정도 사이즈가 500에 60이니까 저 해당 호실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좀 더 높게 받을 수가 있겠죠. 예, 지금 매매로 잠깐 보면요. 금액대가 저희가 이제 이 신대 어린이공원에 바로 인접한 물건이잖아요. 그래서 요 일대에 이제 역세권은 아니죠. 요 일대의 수준을 좀 봐야 됩니다. 보시면은 1억 7,500짜리가 지금 걸려있죠. 1억 8,900도 있고, 지금 집주인이 인증받은 물건을 잠깐 보시면은 연식이 16년식이죠. 저희는 14년식이고, 요 16년식은 엘베가 있는 물건일 것 같고요. 투룸 구조의 평수는 9.9평대. 예, 요게 한 1억 7,500 정도 되어 있죠. 이게 만약에 역세권에 속한 물건이라 하면 2억 정도는 받을 수 있는 물건이겠죠. 하지만 역세권 아니기 때문에 한 요 정도 금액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2억 6천짜리도 있네요. 예.
여기 강남에서 올린 물건이네요. 2억 6천. 예. 요거는 이제 모아타운 내에 들어가 있는 물건인데요. 지금 모아타운 내에 지금 평수가 7평대 투룸 구조인데 2억 6천이면 굉장히 세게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가격대가 높다는 얘기죠. 지금 신월일동 모아타운 지역의 투룸에 지분이 지금 여기 해당 물건 4.8평인데 지분 6평짜리가 1억 6천이거든요. 예, 9억이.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1억 정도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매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도 1억 8천 정도 나와 있네요. 예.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투룸 구조에 8평 좀 넘는 금액인데, 예, 여기도 영등포에서 올린 물건이네요. 예. 이거는 진짜 매물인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이 물건도 15년식인데 2억 1천 정도 나와 있고요. 예, 요거는 엘베가 있는 물건일 겁니다. 예, 요것도 모아타운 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가 지금 반영이 됐네요. 예. 지금 이 신대 어린이공원 여기 기점으로 해서 여기 포함 이 라인 이후로 이제 모아타운이거든요. 그래서 모아타운 내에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가격대가 네이버 시세 조사하실 때 가격대가 3억이 넘는다든가 2억 후반대는 거의 신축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금액대가 뭐 엘베가 있는 경우에 최저가는 지금 1억 8천에서 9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것도 2020년식인데 1억 8천 정도 나와 있잖아요. 물론 모아타운 지역은 아닙니다. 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해당 지역에 이미 실거래가가 1억 5천에서 1억 6천5백 찍혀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수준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엘베 없는 빌라에서 로얄층은 아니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가격대는 많이 높게 받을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최저가 지금 51% 1억 2,200만 원대에 들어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 금액은 거의 뭐 최저가 수준에 가깝게 받으면 받을수록 유리하겠죠. 예. 왜냐하면 이제 위반을 해지할 수도 있는 비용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여기는 이제 전세로 풀세팅을 하려면 혹시 풀피까지 생각하신다면은 위반을 해제하셔가지고 풀피로도 가능한 물건이죠. 예. 그래서 지금 2월 29일 날에 이제 입찰 길이 잡혔는데 아직 시간적 여유는 좀 있죠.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실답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가격대는 1억 중반에서 약간 넘는 금액까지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입찰하기 전에 한번 참고하시고요. 예, 영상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